always knew that man and mystery. my mind In my angel music 와! Wow. 와! <laughs> 어, <청년중인>. 네. yeah. <laughs> 아, 최고이었어 예! 범퍼 아! 정말 저희가 오페라를 한편 보는 듯한 네, 아, 서류 왔어요 아. 아니 사실 진짜 부부라면은 너무나도 더할 나위 없는 아름다운 부부 아닙니까? 네 최고의 부부죠 정말 부부이기를 바라겠습니다 네, 제일 아름다운 노래 시로 남들한테 기쁨을 주고 있는 파페라 부부 15년 아, 차네요 저희가 김동규, 김구미 부부입니다 yeah. <laughs> 근데 이 부부는 닮는다고 하잖아요 네. 눈빛이 닮았어요 어, 아 눈빛 눈빛이 닮았고 눈빛이 되게 부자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아, 눈에. 네. 보입니까? 눈에. 누가 보인다? 손이 있어요. <laughs> 있어요, 있어요, 눈에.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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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빛이 아니라 얼굴까지 닮았다는 얘기를 ]이가. 결혼 때부터 들었어요. 어, 외모까지 두 분이 닮았다. 네. 이게 수염이 없어서 사실은 얼굴이... 안 닮았는데, 어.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망신 어. 따라 봄 길을 길. 자, 곡으로서 활동했던 모습들입니다, 예. 잘, 저도, 파페라 가수분들을 많이 봤는데, 네. 아, 이분들은 혹시, 이게 호흡이 잘 맞는 거 보니까, 혹시 행사장에서. 그렇지. 조인을 해서 그렇죠. 여기 나오자고 만난 게 아닌가. 아, 아 이런 아, 예령하게 아, 좀좋는 그렇죠. 않고요. 예, 그럼 어떻게 어, 부부의예이 됐는지? 저는 이제 만학도였었는데, 음, 음악을 늦게 전공해서, 네. 이제 태리 유학을 가서, 그 도시에서, 오늘날은 이제 강릉쯤 되는 도시에서, 예. 거기서 이제 학교가 있는데, 거기서 만났죠. 그거도 보통 일단 운명이 예. 아니네요. 너무 아리따운 주수가 예. 또 무엇보다 이렇게 지켜보니까 마음이. 아주 그뭐 따뜻하고 그래서 아 우연히 한번좀 사귀어 보자 하는 음. 그 얘기를 했더니 아 너무 쉽게 음 그러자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참 행운을 맞게 됐죠 오늘 5 개월 만에 저희는 결혼해 음. 5 개월 만에 어. 또 이제 뭐그 알고 보니까 대학교 네. 때 별명이 수녀였었대요 어, 왜요 그뭐좀 독신주의자적인 오히려 어머니는 항상 얘기하시는 게 얼음 같은 너의 마음을 김서방이 어떻게 했길래 <laughs> 녹였냐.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김서방은 이렇게. 그러면 남편분을 만나기 전에도. 남자친구도 없었고요? 예, 전혀 연애도 한 번도 안 해보시고요? 네 예. <laughs> <laughs> 근데 남편분이 어떤 점이 좋아서 오기를 말에퍼져마 결혼을 합니까? 이 부분이 제일 가짜 같아요 제, 제 느낌에 이번에 <laughs> 우리를 보죠. 좀 속여보시겠다고 네. 제작진이 작정을 했는데 소설을 엄청 쓴 거예요 지금 네. 제가 이, 이쪽에 제가 좀 전문가인데요 예, 네, 부부생활 쪽 예, <laughs> 네, 뭔가 네. 너무 영원이 없어요. 그니까 포장에 분이 보이시죠? 네. 아 그러면 아. 네. 네. 정말 수양 어, 잘하신. 저희가 헛살은 네. 것 같은데, 시무는. 네. 네. 대본대로 그냥 속속 아, 뭐 얘기하기 영원이 너무 없고. 예트 네. 네. <laughs> 네, 분이 정말 저기 좋아했을 때, 정말 좋아할 때 부른 노래가 혹시 있으세요? 어? 러브송. 정말 서로...